곡성 관음사 가는 길.
200m 앞에 목적지가 있습니다.
곡성 관음사 가는 길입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음성 안내를 종료합니다.
만일의 경우 손을 뗄 계획까지 미리 세워야 합니다. 그러면 호랑이 등에 올라탄 듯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처지에 빠지지는 않습니다. 성경에서 말하기를 배고프면 먹고 한다고 했으니 얼마나 자연스러운가. 또 시를 일컬어 눈앞에 보이는 진실을 보통 말로 표현하면 된다고 했으니 지당한
관음사는 성덕산 서쪽 산자락에 자리한 대한불교 조계종 제19교구 본사 화엄사의 말사이다.
이와 같이 지극히 높은 지위는 가장 평범한 속에 있고 몹시 어려운 일도 지극히 쉬운 데서 비롯된다.
백제때 성덕보살이 지금의 보성 벌교인 낙안포에서 금동 관음보살상을 모셔다가 지은 절로 전한다.
굳이 뜻에 사로잡히면 도리어 진실에서 멀어지고 무시하면 오히려 진실에 가까워지는 법이다.
이후 고려 말 공민왕 23년에 원통전을 중수하는 등 5차 중건을 하였으며 선조 30년 정유재란 때 불이 타고 원통전만
부귀를 누리는 집안 사람은 당연히 남에게 너그럽고 후해야 하는데 오히려 남에게 매정하고 인색하다면 이것은 가난하고 처량한 사람의
남았는데 이후 여러 차례 건물을 다시 짓거나 고쳐 지었다.
이런 사람이 어떻게 그 부귀를 오래 누릴 수 있겠는가?
한국전쟁 피해로 원통전과 금동 관세음보살좌상 대부분의 전각이 없어졌으며 현재 원통전은 당시에 피해를 입지 않는 대의나무로 옮겨 지은 것이다.
또 재능이 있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그것을 숨겨야 하는데 오히려 그를 왜 걸고 자랑한다면 분별이 없는 어리석은 자와 마찬가지이다.
원통전
언젠가는 실패하고 말 것이다.
관음사와 심청. 관음사는 관음신앙의 본거지로서 심청설화의 원형이 담긴 연기설화로 유명하다.
높은 지위에 있을 때에는 그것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 잘 모른다. 그 자리에서 물러나 낮은 데서 봐야 비로소 그 위험함을 알게 된다.
조선 영조 5년 백매자가 기록한 옥과현 성덕산 관음사 사적에는 관음사 창건 유래와 관련된 설화가 전해진다.
어두움의 성에는 해가 비칠 곳에 있는 자의 실패를 자랑할 수 있다.
그 내용인즉 장님 아버지를 둔 효녀 온홍장이 홍법사의 불사를 위하여 성공 스님에게 시주되고 스님을 따라 나서다가 중국 진나라 사신을 만나 황후가 되었는데 고국을 잊지 못해 불탑과 불상을
조용한 생활을 해온 후에야 지나치게 활동하는 것이 부질없음을 깨닫게 된다. 홀로 남들이 떠드는 것을 지켜본 후에야 그것이 얼마나 시끄러운가를 알게 된다. 그러므로 사람은 높은 데 있을 때에도 몸을 낮추고 밝은 데 나가서도 행동을 조심하며 활동할 때 의외의 옷을
만들어 보내던 끝에 자신이 모시는 부처로 빛는 금동 관음보살상을 옥과 처녀 성덕이 발견해서 모신 곳이라고 한다.
그리고 또한 침묵을 지키고 말을
이 연기설화는 우리나라 대표적인 고전소설인 심청전과의 내용이 닮아 있다. 장님인 아버지를 지극히 모신 심청, 아버지의 눈을 뜨게 하기 위해서 인당수에 몸을 던진 이야기, 황후가 되어 아버지를 다시 만나는 이야기 등이 그러하다.
너무 활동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진정성이 없을 뿐만 아니라 마치 구름 속에서 순간적으로 번쩍이고 마는 눈앞에 놓인 등불과 같아서 그 결과를 기대할 수 없다. 그런가 하면 유난히 활동하기를 싫어하는 사람은 무기력할 뿐 아니라 마치 불이 꺼진 재나 말라버린 나무와 같아서 생기를 알게
극락전. 자, 범종각입니다.
사람의 마음이란 떠돌다가 멈춘 흰 구름 사이로 솔개가 원을 그리며 유유히 날아가듯 또는 흐르다가 흐린 맑은 물속에서 물고기가 한가히 뛰놀듯이 언제나 늠름한 기상을 지니고 있어야 한다.
종각.
남의 결점을 비판할 때 너무 엄해서는 안 된다. 비판을 받는 사람이 그것을 견디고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해야 한다. 그리고 남을 지도할 때는 너무 완벽하기를 요구해서는 안 된다. 지도를 받는 사람이 이해하고 따라올 수 있을 만큼 그의 정도에 맞춰야 한다. 뽐내고 교만한 것은 채 지나지 않는다. 네 허세를 버린 후에야 비로소 그 사람의 진짜가 나타난다. 욕망이나 타산은 모두 미혹된 마음에서 생기는 것이다. 미혹에서 벗어나야 비로소 그 사람의 진심이 나타난다. 감상이 예민한 어린 자녀를 기르자면 주중 처녀를 기르는 것처럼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이때에는 무엇보다도 친구를 가려 사귀게 해야 한다. 만일 한 번만이라도 나쁜 친구와 어울리게 되면 마치 잘 갈아놓은 좋은 논밭에 잡초의 씨앗을 뿌린 격이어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없다.
신통하고 미묘한 힘
바쁜 때일수록 침착을 잃지 않고 냉정한 눈으로 사물을 바라보며 일을 그르쳐 괴로워하는 일을 멀리해야
두루 갖추고 반야지혜 방편 등을 널리 닦아서 시방 삼세 모든 세계 어디든지 헌신하지 않는 곳이 하나 없도다.
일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의욕을 잃지 않고 더욱 분발한다. 언젠가는 드디어 일을 성취하여 힘든 보람을 누리게 될 것이다. 부덕한 사람은 하는 일이 모두 부하다. 이것은 미덕이지만 지나치면 무절제요 낭비가 된다. 또 청렴한 사람은 하는 일마다 깨끗하다. 이것은 고상한 일이지만 지나치면 적박해진다. 사람은 부하고 청렴하되 지나치지 말고 균형을 취해야 한다. 산이 지나치게 높고 험하면 나무가 자라지 못하지만 골짜기에서는 초목이 잘 자란다.
자, 대웅전입니다.
또 물살이 세고 급한 데서는 물고기가 살지 못하지만 늪과 연못에는 물고기와 자라가 저절로 모여든다. 이와 마찬가지로 사람도 너무 고고하거나 과격하면 사람들이 따르지 않아 외톨이가 될 우려가 많으므로 경계해야 한다.
일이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걱정할 것은 없다. 좀 더 힘을 기울이면 성공을 거둘 것이다. 반대로 일이 순조롭게 뜻대로 잘 된다고 기뻐만 해서도 안 된다. 기쁨에 도취되면 뜻하지 않은 실패를 맛보게 된다.
극락전.
오랫동안 무사했다고 해서 마음을 놓지 말라. 언제 불운이 닥칠지 모르니 조심해야 한다. 반대로 처음에 일이 어렵다고 두려워할 것도 없다. 그 어려움을 뚫고 나가면 일이 잘 풀릴 것이다.
극락전의 아미타불 보름달 같은 얼굴, 한량없는 지혜의 빛, 온 허공을 비추나니 누구든지 일념으로 그 이름 부르오며 무량공덕 원만한에 한순간에 이르리라.
세상을 살아가는 것은 마치 험한 산길을 걸어가고 위태로운 다리를 건너는 것과 같다. 참고 견디는 인내심이 없으면 각박하고 험한 세상에서 패배자가 되지 않을 수 없을 것이다. 사람이 바쁜 가운데서도 마음의 여유를 지니려면 한가한 때에 마음의 고삐를 늦추지 말고 잘 단속해야 한다. 그리고 시끄러움 속에서도 조용한 마음을 잃지 않으려면 조용한 때에 주체성을 가지고 마음의 주인으로 행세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환경이 변하고 형편이 달라짐에 따라 마음이 동요되고 바뀌게 된다. 인격의 수양은 하루 이틀에 이루어지지 않는다. 되풀이해 단련되는 쇠붙이처럼 꾸준한 노력이 필요하다. 또 활을 쏘는 사람이 충분한 실력을 길러 천균의 활로 쏘듯이 사업을 할 때에는 충분한 능력을 기른 뒤에 전력을 기울여야 성과를 거둘 수 있다. 충분히 생각하고 면밀한 계획을 세워 일을